상당히 검정색밖에 없는데요?
예.
MPD입니다.
누나 김치왕 뚜껑 있어. <laughs>
방비엥이 아니라 비엔티안의 첫날이 밝았습니다. 여기서 묵었고요.
지금 저희 가시는 곳이 어디죠? 호파케우라는 사원이죠.
호파케오에 도착을 했어요.
무슨 나무일까요?
논이.
네, 맞아요. 노니나무예요, 노니나무.
디테일이 이 정도? <laughs> 아, 손 떨려 있어. 여기 좀 간지인데?
네, 내가 크면 클수록 사장님, 사모님 엉덩이 만지듯이, 예, <laughs> 부드럽게.
호주래, 빨리 와.
생명의 나무, 보리수 나무를 형사가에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가보세요.
여기 부처들이 얼마나 잘생겼어. 대박. 전 여기가 마음에 듭니다. 여기 요들송. 저 알프스 목소리로 요란해 발걸음도 가벼.
따란따란딴.
스타이 미니 아, 쉽게 풀어주세요.
칼밥, 그냥 밥. 그냥 먹었는데 매웠어.
따비쑥 아일랜드라고 합니다. 빰빰빠밤. 열기구가 올라가고 있죠? 25만원이라고 합니다. 카가 생각보다 상당히 크네요. 버기카 렌트를 하고 있어요.
안녕, hi. 이 뭐야?
아,
열기구 성에다
네?
<laughs>
손님분들한테 얘기해야죠.
아, 한번. 아, 삼겹살, 삼겹살.
찾아왔습니다.
예, 저 나눠주던
성수, 저기 스마트 성수, 여기 가방 이런 거, 이런 거 사라니까, 이런 거.
우리는 상관없어.
우리는 상관없습니다. 이거 집에 있는 가방입니다. 집에 베트남. 야, 택시 보이겠다. 아이씨.